와, 약간, 약간 해외 온 기분이에요. 어? <laughs>
귀여워. 기대됩니다.
와. 이거는 이렇게 나온대. 잠이 세 시간 남아.
아, 미치겠다. 진짜 미칠 것 같아.
이게 맞겠죠?
이거 소나타가 아닌데.
다시 오는데 소다 소다.
그러니까 범인일 수도 있어.
내가 여기 쏙 들어가요.
우와 우와 울었어 울었어.
감사합니다.
하나 봐봐.
우와, 이거
아, 이거 찍어줘요.
가드맨이에요.
이거 근데 빼는 게 맞는가?
맞, 맞는가?
맞는가? 우와, 가까이 가도 되는지 잘 소가 저를 경계하고 있어요. 오, 오, 도망간다. 어떡해, 좀 미안하네. 오, 낼름거렸습니다.
오늘 사실 이 업장을 그 사장님께서 그냥 저한테 빌려주신 거기 때문에 그만큼의 일을 해야 돼요, 여러분.
네?
알겠죠?
저 그냥 귀여운 소 보러 온 줄 알았는데.
응, 어서 와.
아, 강아지.
여기 소들은 도망을 안 가는 것 같아요.
아, 귀엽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하는 것 같아. 소 여기 내가 줄게.
어? 응? 음. 어, 뭐야, 먹어.
어. 시간이 걸려도 아파서 좀 기다려줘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렇게 놓고 기다리고 있어. 궁금한 것 좀 여쭤볼게요.
네.
제가 돌아다녀 보니까 뿔이 있는 소가 있고 없는 소가 있는데 혹시 차이가 어떻게 돼요?
아, 뿔 없는 얘는 그냥 어릴 때 제가 본 얘들이고요. 뿔을 자른 얘들 어릴 때 이렇게 많이 뭉쳐놓다 보면은 얘들끼리 싸워가지고 상처 입으면 안 되니까 어릴 때 잘라놓은 얘들.
아, 아. 이 귀에 붙은 노란 표시는 이제 구별하려고 붙여놓은.
네. 네. 되게 사람을 치면 주민등록번호라고 해요. 그래서 저거 치면 얘에 대한 정보가 나와요.
아! 우와.
이제 이거 차를 포대 타서 이제 날아주는 거예요.
우와. 해봅시다.
뜻이겠죠?
아니요, 들 수 있어요.
이십오 킬로그램인데?
손?
우와, 어?
무거울 것 같은데?
아니 참
근데 애들이 왜 우는 거예요?
이제 발정 나서 그런 경우가 있고요.
우와.
보통은 그래요, 근데. 그냥
아, 그럼 깊은 이유가.
쓰셔야 돼요. 여기가 사료조라고 하거든요. 얘들 밥 주는 거. 그래서 여기를 청소하고 원래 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저기 뒤까지 다 있어요. 쭉 있는데 다 사료 줘야 돼요.
가지고 안에다 넣어주면 되는 거죠.
배추라이.
코가 이렇게 낯을 많이 가릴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헉, 근데 얘네 애기 소인가 보다. 헉, 설마 엄마 아빠는 아니겠지?
진짜?
근데 암컷한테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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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컷한테만 그 젖이 있는 건가?
근데 저기 보여?
<laughs> 그치? 아 그런 거야? <laughs> 실데렐라 깨끗하게 치워야지.
네.
무도회 가고 싶니?
안 가고 싶어. 어. <laughs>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잘하고 있습니다.
나 잘하고 있어?
한 말씀 해주시죠.
너네가 평가해봐. 분명히 제가 한 삼, 이십 분은 먼저 시작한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사장님은 지금 저기 가셨습니다. 역시 이렇게 일하면 잘릴 것 같아요.
야무진데요?
야무져?
어.
오늘 코딱지가 많이 생길 것 같네요. 오! 아, 죄송해요.
이봐요. 제 코딱지 책임지실 거예요?
와! 아, 코 파고 싶네요. 별 얘기를 다 하네.
어, 저기 유독 작은 소가 있는데 이 소에게도 이름 한번 지어주시죠.
아, 귀여워. 유독 작으니까. 예은? 죄송합니다.
안녕, 예은아. 다음은 저 덩치 큰 소의 이름을 지어볼까요?
이슬. 허걱.
아니요. 내가 할래. 그래, 이제 우리 둘이 할게. 제가 소, 소 밥을 안 먹어봐서 얼만큼 많이 줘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렇게 열리는구나. 좀 조용.
안녕하세요. 따오연방어.
우와. 이제 알았어. 이제 어떻게 주는 건지 알았어. 어, 미안해, 미안해.
아니 아니 놀라지 마, 놀라지 마.
언니, 우리가, 어. 미안해.
배 많이 고팠나 봐. 터키 아이스크림. 먹고 싶지?
우와. 어, 미안해. 저렇게 하고 싶은데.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거의 겨, 공룡 소리가 나는데.
진짜 공룡 같아.
저는 이제 <laughs> 저 울음소리에
발정나서 그런 경우가 있고요.
좀 부담스럽네요. 그거.
사장님 이 일 하시면서 제일 뭔가 기억에 남는 일 같은 거 있어요?
기억이 남는 일.
네.
안 좋, 안 좋은 일들?
네, 뭐든 상관없어요.
소, 소, 뭔가?
아, 아, 어, 너무 슬프다.
안 좋아.
재밌었던 일하는 거.
재밌었던 일. 재- 재밌었던 거. 네, 네, 음,
그렇군요.
저희가 와서 도움이 좀 되나요?
네, 네.
죄송합니다.
안 돼.
처음 한, 처음 할 때 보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처,
언제 처음 하셨어요?
고등학생, 중학생 때?
오.
그때 그냥 아빠 따라가서 그냥 대충 도와줬어요. 했을 때.
우와.
본격적으로 한 지 대학 졸업하고니까 삼 년?
어, 어, 얼마 안 되셨네요.
삼십 년 하신 것 같아요.
그니까.
그렇게 나이 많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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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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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여기 잡고 잡고.
아, 배터리가, 배터리가 여기.
와, 거의 그때 나, 나 같은데.
가지가지 합니다.
그때 나, 나.
차서? 그런 것 같아요. 됐다. 어? 야, 이거 잃어버렸으면. 네.
아니, 속할 때가 제일.
어머?
울기도 하고 그러진 않아요.
눈물이 나.
그 에스엔에스 눈물 뭔가요?
어, 어.
아, 그거 그냥 현실적으로 말해드려요. 그냥 그거 체온 변화예요, 체온 변화.
아,
예.
우와, 오늘 많은 걸 알아.
소가 새끼 낳으면 그 새끼는 엄마 소랑 같은 공간에 넣으면.
네, 아까 저기 보신 것처럼.
다 엄마 아빠예요?
네?
엄마 아빠예요?
아니요, 여기는 다 암컷밖에 없어요.
어.
저희는
엄마 아빠 이랬는데.
몰랐다. 너가 뭐가 달려있는 거야.
그 저승.
다 똑같은, 다 똑같은 암컷이었는데.
암컷을 어떻게 구분하는지를 알아보는 중에 한 말이었어요.
그치, 그치.
<laughs> 근데 다 암컷이었다.
미안해.
아래, 아래에서 이제 건초만 말아주고 끝내면 돼요.
네. 어, 네.
가자.
오케이, 거의 다 와간다.
가보자.
바이. 근데 얘네가 다 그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다 고기 되나요? 한 고기가 뭔가?
<laughs> 그러면 다음에 만날 때는 아니, 아, 어떡해.
루프탑.
어, 여기는 수컷인가요?
아니요, 이게 좋다.
근데 왜 여기 애들이 좀 더 무서운 것 같지? 포스가 좀 더 있는.
아, 이게, 이게 애들이 더 오래됐어요.
아, 우와, 언니 그걸 느낀 거야?
주고 싶은 만큼 주시면.
아, 네. 해볼까요?
사람으로 따지면 이거는 뭐예요? 아까는 밥이고 이거는
간식?
뭐, 소화제?
간식. 소화제? 이게 소화에 아, 네.
이게 있어야지 애들이 반출을 하니까 이제.
우와. 자, 해볼까요? 무슨 소리? 이 공이 없는 부분에 이렇게. 아, 이게 그 미네랄 블록이에요.
확실히 오래된 애들이야, 애들이라 겁이 없어.
오!
가만히, 가만히 있어. 다들 멈춰.
묵묵히 열심히 하고 있는 스런이. 스런이는 지금 조용히 소와 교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열심히 일해서 피곤한 듯 보입니다.
맛있게 먹자, 얘들아.
근데 지금 더 줘야 되나?
아, 그래? 어, 어, 미안해.
근데 이거 다, 어머, 어머.
어, 귀여워.
사장님, 저희 프로그램 구호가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같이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근데 지금 후보가 두 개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일 번은
일 번? 어, 이거요. 자, 이 번?
와, 나 진짜 못하겠어요.
어떡해. 다시 보여드릴까요?
다시, 다시 뭐.
이 번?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죽어, 죽어, 죽어.
일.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머리 아파.
혹시 소한테 이름도 지어주세요?
아니. 아니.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건강하게 살아야 한다, 녀석들아.